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누가복음 말씀, 여러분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말씀인데요. 오늘 이 말씀은 비록 불의한 청지기였으나 여러분 그가 마지막 일을 잘 수행하였으므로 그 주인에게 칭찬을 듣게 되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장로님께서 강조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이 청지기가 행하였던 그 모습이 그 주인의 뜻에 합하였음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묵상을 하게 될 때인데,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 우리에게는 참 큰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전체적으로는 우리가 의미를 알겠는데 그 말씀의 중간에 예를 들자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이와 같은 말씀은 참 우리가 액면 그대로 말씀을 해석해서 읽기가 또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어떻게 하라는 건 알겠지만 또 왜 이렇게 또 표현을 누가복음은 이렇게 하였을까라고 하는 여러분 그런 풀리지 아니하는 난제가 함께 존재하는 여러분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우리가 그 난제도 나름대로 우리 각자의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대로 여러분 잘 이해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메시지를 있는 그대로 잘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그 비유의 가장 그 핵심 가운데는 여러분 이 청지기가 자기가 잘못하게 되었던 그 모든 것들을 주인이 알게 되어진 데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주인은 아주 단호하게 그에게 너희 하던 일을 셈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네가 하던 일을 마무리하라, 결산지어라, 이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제서야 여러분 불의하게 행하였던, 옳지 않게 행하였던 이 청지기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말씀에 있는 그대로 내가 일을 하자니 힘이 없고 남에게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그러면서 자기가 만약 여기서 이 주인의 집에서 쫓겨나면 굉장히 난처한 상황에 처해지는 것을 여러분 그가 여러분 깨닫게 되어지죠. 그래서 그가 여기서 아주 얄팍한 수법을 저지르게 됩니다. 우리 그 말씀 함께 읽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함께 6절과 7절 말씀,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불의한 청지기가 이렇게 행하였어요. 이제 그 주인에게 빚진 자들마다 다 찾아다니면서 넌 얼마 빚졌느냐, 뭐라고 이야기하면 그것보다 더 탕감을 해서 그 원래 빚졌던 그 분량보다 적게 적으라 하면서 보내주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비유의 반전은 그 다음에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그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 여러분 그는 왜 옳지 아니하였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의미를 잘 발견하면 여러분 그 뒤에 있는 난제들이 해결이 되기를 시작을 하는데, 이 불의한 청지기가 하는 것을 이 주인이 마지막에 행하는 것을 유심히 쳐다보고 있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청지기가 자기가 어떻게든 이 사후에 나가게 되었을 때에 어쨌든 자기의 살 궁여지책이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러나 어쨌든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이렇게 탕감해 주는 것을 보고서는 여러분 칭찬을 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때 굉장히 놀랐을 거예요. 아마 그 주인이 이것을 발견하고서는 더 진노하면서 그렇지 아니해도 불의한 청지기였는데 주인의 것을 이렇게 더 속이니까 아니 이 사기꾼아 그러면서 거기서 바로 징벌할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주인이 칭찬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에게 동시에 주는 메시지가 바로 그 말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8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한동안 계속 좀 눈으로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옳지 않은 청지기, 여러분 불의한 청지기는요, 왜 불의했느냐면, 왜 옳지 않았느냐면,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처럼 주인의 것을 속여서 더 줄여줘서 옳지 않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방금 했었던 그가 이제 쫓겨나기 직전에 행동하였던 그 행동에 대해서는 어떻게 행하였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계시냐면 지혜롭게 행하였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 마지막 행동은 옳지 않은 행동이 아니라 지혜로운 행동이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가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불렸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처음으로 돌아가서 보니까 그가 주인의 것으로 제대로 일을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옳지 않은 청지기였던 것이지, 주인한테 빚졌던 것이 100인데 50이라고 쓰고 또 80이라고 쓰고 했다고 해서 옳지 않은 청지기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오히려 지혜로운 행동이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행하였던 마지막 일은 주인이 기뻐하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게 행동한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여러분, 이 사람은 여러분 원래 그 주인의 뜻을 잘 몰랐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부지 중에 자기가 살려고 내놓은 궁여지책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결과적으로 행하였던 그 행동은 주인이 보기에 너무나 기쁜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아니, 왜 주인의 것을 가지고 사기를 치듯이 나중에 자기가 거기에서 좀 얻어먹으려고 그런 어떻게 보면 부정한 방법을 행하였는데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이 기뻐했느냐? 그 이유는 이 불의한 청지기가 이렇게 빚을 탕감하여 주는 것 자체가 여러분 주인이 원하였던 바기 때문에 그 주인은 너그러운 주인이었고 이 주인은 자비로운 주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청지기가 자기에게 맡겨진 그 권한이 있는 동안 이것을 자기가 나중에 사실은 살려고 한 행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한 행동 자체가 주인이 원하고 기뻐하는 방식의 행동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주인이 지혜롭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었던 것이고, 이 세대의 아들들이 그렇게 행하였음이 빛의 아들들보다 지혜롭다고 한 이유는 뭐냐면 이 세대의 아들들이 사실은 자기가 살려고 한 행동이었으나 사실은 이런 행동은 누가 원래 행해야 했을 행동이란 뜻입니까? 빛의 아들들이 원래 행해야 됐을 행동이었다라는 뜻이에요. 이 땅에서 맡겨진 그 재물이 오래 있을 것이 아니고 어차피 썩어질 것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그 주인의 뜻대로 사용하고 빚진 자가 있으면 탕감하고 내게 남는 것이 있으면 나누어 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그 주인의 뜻이었는데 이 주인의 뜻을 빛의 아들들은 정작 잘 행하지 못하고 있었고, 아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가 살려고 하는 행동이 오히려 사실은 주인이 가장 기대하고 있었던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그 다음부터 이렇게 이어지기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9절 말씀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그래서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계속 불의하게 살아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차라리 오늘 이 말씀에 있는 뜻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 세대의 아들, 지금 이 불의한 청지기가 행하였던 것처럼 그것을 배우라는 거 이야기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9절 말씀에 우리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9절 말씀 함께 합독해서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불의한 청지기는 분명 만약 그 주인의 집에서 쫓겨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가 거할 거처가 생겼을 거예요. 그죠? 자기가 탕감해 준 사람들 때문에. 근데 이 말씀은 사실은 이 불의한 청지기는 분명 이후로 쫓겨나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 그 주인이 합하게 하는 것을 보고 도리어 주인의 더 많은 것을 이제 맡기게 되는, 맡게 될 그런 청지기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 그 다음에 말씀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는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11절 시작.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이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세상에 있는 재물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옳지 않은 이 청지기가, 원래는 쫓겨나야 됐을 이 청지기가 옳게 행하는 것을 보고서는 분명히 이 말씀 그대로 여러분, 그 주인은 나중에 참된 것으로 그의 것을 다시 맡기게 되는, 원래는 이제 너는 끝이다 라고 말을 했었는데 다시 맡기게 됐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11절 말씀과 아까 읽었던 그 8절의 마지막 말씀은 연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빛의 아들들이 원래 했어야 했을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 말씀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자, 우리는 다 빛의 자녀들입니다. 그렇죠? 그럼 빛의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의 불의한 재물로도 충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참된 것을 맡겨주신. 그러면 이 땅에서 오늘 본문 말씀의 맥락을 쭉 보니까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고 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과 재물 중에 불의한 것은 무엇이며 하나님과 재물 중에 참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초등학생도 다 아는 질문이죠? 이 말씀 말미와 또 11절 말씀을 연결해서 보니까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불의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건 영원히 있는 것이 아니고 언젠간 썩어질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근본적으로 이야기하면 여러분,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하게 뿌리입니다. 물론 돈 자체는 뭐 선과 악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요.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겠죠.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 재물에 대해서, 재물에 대한 연민, 재물에 연연하는 것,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다 불의하다라고 보는 거죠. 우리 사람들이, 빛의 자녀들이 오늘 이 종이 더 사용하고 더 주인의 뜻대로 이용해야만 하는데 그러지 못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요, 이 재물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불의한 것으로도 충성하지 못하는데 참된 것, 하나님의 것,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복, 영원한 영원한 것들, 여러분 그런 것들을 어떻게 맡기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땅에 주어지는 것, 여러분 이 땅에 내게 맡겨진 것, 여러분 그것이 이 땅에 내게 내 손에 소유 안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 어떻게 보면 썩어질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아버지의 뜻대로 쓸 수 있고 아버지의 뜻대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맡기신다고 하십니다. 영원한 것을 맡겨주실 때 여러분 신령한 은혜와 또 하늘의 축복과 또 하늘의 은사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실 터인데, 여러분 그것을 내게 맡겨주실 때는 아버지의 뜻대로 사용하라고 맡겨주시는 것이고, 내가 이 땅에서 없어질 것을 가지고도 아버지의 뜻대로 쓸 수 있는 것을 보시고 여러분 없어지지 아니할 영원한 것으로 내게 맡겨주셔서 필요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넘치는 사랑과 은혜와 함께하는 그 마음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의 마음으로는 유한하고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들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사랑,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신령한 축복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이 땅에서 내가 불의한 것을 가지고 사용하는 내 근본적인 삶의 모습을 보고 하신다. 만약 내가 이 땅에 있는 것을 가지고 욕심을 부리고 나를 위해서만 사용한다고 한다면 신령한 것 줘봐야 그가 자기를 위해서만 쓰겠지. 그러니 그 신령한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그러하구나. 그러므로 내가 이 땅에 있는 것으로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으로, 이 땅에 영원하지 않고 썩어질 것으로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함을 말씀을 통해 여러분 우리가 발견하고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이 불의했던 청지기 이제 과거형이 된 것 같아요. 그가 비록 부지 중에 행하였으나 그러나 그가 그 주인의 뜻에 합하게 행동하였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움직인다고 한다면 우리는 부지 중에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아버지의 뜻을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오늘 본문 말씀의 비유처럼 우리가 종되었고 청지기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그 주인의 뜻대로 여러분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그리고 그분의 뜻대로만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신령한 것, 또 하늘의 거룩한 축복을 원하면서도 이 땅에 있는 썩어질 것에 대해서도 충성하지 못했던 모습을 이율배반적으로 발견합니다. 주님, 진정으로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자, 아버지의 뜻대로 움직이는 자라고 한다면 이 땅에 없어질 정말로 주님 앞에 보시기에 무가치한 것으로도